예수님은 갈릴리 호수에서 많은 기적을 행하셨다. 그중 오병이어의 기적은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을 표현한다.
이 교회 역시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신 이후에 이 교회는 이제 4세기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4세기에 이곳에 예수님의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기념하여서 이 교회를 세웠고, 그 교회 터 위에 지금 다시 새롭게 이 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교회를 들어가면 보리떡과 물고기를 드린 소년의 마음처럼 순례자의 마음도 낮아짐을 느끼게 된다. 주님이 말씀을 전할 때 감동과 치유의 역사가 나타났을 것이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과 한 끼의 식사를 나누고자 했던 소년의 마음만 갈릴리 호수 작은 교회에서 기념하고 있다.
1986년도에 이곳에서 큰 가뭄이 있었는데요. 그 가뭄이 일어나면서 가뭄 때문에 호수의 그 수면이 쭉 낮아져서 옛날 예수님 당시에 그 항구였던 그 기초들이 드러나게 되었거든요. 그때 이 갈릴리 호수 주변에 몇 개의 항구가 있었는지, 그리고 항구를 중심으로 마을이 생겨나게 되는데 그 마을에서 몇 명 정도가 살았는지를 고고학자들이 추측을 해낼 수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갈릴리 호수 주변에는 예수님 당시에 16개의 항구가 있었고 약 12,000명의 사람들이 이 호수 주변에서 어업에 종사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남자만 5,000명이 모인 들판에서 그 늦은 시간까지 주님은 무엇을 기다린 것일까? 누군가에게 작은 불꽃이 될 사람, 작은 드림의 축복을 나눌 수 있는 사람, 주님께서 소년의 드림을 받으셨던 이유가 아닐까.
이것이 바로 요 모자이크가 예수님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기념하기 위해 세웠던 교회 터라고 분명하게 증거하는 그런 모자이크입니다.
팔복의 말씀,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내신 들판, 그날을 되돌아본다.
말씀을 가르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는데 그때 예수님이 어떤 마음이셨을까? 그 당시에 그 많은 사람들이 끼니를 생각하지 않고 주님 앞에 와서 말씀을 들었다는 것, 그것을 보시면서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영적인 공허, 영적인 그런 니드가 있었는가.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무엇을 느껴야 될까요? 단순히 예수님의 초자연적인 기적에 관심을 가져야 될까요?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그 이름도 나와 있지 않은 한 소년, 자기 스스로도 보잘것없는 것으로 여겼던 그 물고기와 보리떡이 주님의 손에 들려졌을 때, 주님께 드려졌을 때 많은 사람들이 먹고 남는 그런 은혜와 축복을 누렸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별 보잘것없고 나는 부족하다 이렇게 여길지라도 주님께 드려지기만 하면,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만 하면 보잘것없는 우리를 통해서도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평강을 누리고 또 주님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가치가 없는 것은 없다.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낮추지 말라. 물고기를 드린 작은 소년의 마음을 받으신 것처럼 당신이 주님께 드림이 될 때 당신은 기적의 사람이 된다.